이야. 자, 일단은 페르소나 콜라보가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차차, 그래픽 품질을 높였어야죠. 제접 좀 하겠습니다. 원래 스킨 리뷰는 그래픽 높이는 게 국룰이어가지고 어떤 캐릭을 보기 위해서, 아이, 들 알면서 그래. 오늘 우리의 목적은 단 하나, 메르시. 근데 되게 멋있다. 이게 이제 메르시, 겐지, 우양, 디바, 라이프위버 순입니다. 자, 오 뭐야? 이걸 봤어요 여러분들? 오! 누르니까 색깔이 신기한 효과가 들어갔는데 약간 카툰체로 됐는데? 6900 코인이네. 좀 비싸네요. 따로따로 살 수 있는 거로 보이고요. 자, 봅시다. 자, 겐지 스컬. 네, 머리가 <laughs> 애매하구만. 근데 칼은 멋있네. 표창. 뭐야? 야, 표창이 이펙트 있는데? 오라리? 야, 이거 처음 아니냐? 무기에 이펙트 넣어준 거 처음인데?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지. 어차피 겉모습 안 보니까 그냥 개인 시점만 잘 나오면 되는 거거든요, 오버워치는. 자, 용검. 오, 용검이 쇠파이프야. 어머, 뭐야. 오! 지직거리는 소리 났죠 방금?
내가 해봐.
야, 전기 이펙트 있네 이거. 소리도 달라. 이거 뭐야? 전기가 지직거려요. 야, 이거 이번 콜라보는 좀 약간 제대로 했네, 사운드까지. 그러네, 바뀐 표창에도 전기 나오네? 이거 내가 그래픽 높으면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자, 근접 공격은 별 차이 없습니다. 질풍은? 어? 아, 이 소리지? 에이, 설마 방금 쇠파이프 소리 난 줄? 진짜 맞네. 소리 맞네. <laughs> 뭐야, 파이프 소리 나는데요? <laughs> 야, 진짜 겉모습은 별론데 이번에는 이 효과가 다 했네. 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야, 소리도 약간 검소리가 아니라 진짜 쇠파이프 흔드는 소리 나는데? <laughs> 야, 대박! 야, 이거 너프건 스킨 이후로 반응이 좋았나봐. 용검 사운드 바뀌는 거. 소리랑 이펙트 하나로 그냥 이거는 괜찮다, 살만하다. 야, 이거는 너프건을 팀 킬 했는데요? 너프건보다 청량한 소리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조커. 자, 우양입니다. 뭔가 좀 짤똑하네? 원래 우양이 다리를 벌리고 있는 거라서 아마 쭉 펴면 괜찮을 텐데 뭔가 좀 다리가 짧아 보이네요. 무기가 진짜 멋있네. 이거 봐봐. 원래 우양이 전설 스킨이 이제 없어가지고 신캐라서 맨날 그 헐벗고 있는 배틀 패스 스킨 썼는데 이제는 이거 껴도 될 것 같아요. 우양.
그렇습니다. 근데 조커가 그 댓글 보니까 얘가 원래 트럼프 카드 같은 걸 날려야 된대요. 근데 그 날릴 거면은 겐지로 하는 게 맞지 않았냐, 우양한테 된 게 mismatch다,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라고.
야, 근데 개인 시점 무기는 고트인데?
잡을
무기는 진짜 멋있어. 어, 뭐야? 잠깐만. 평타? 소리 다르네. 오! 아, 가속할 때 소리가 달라요, 여러분들. 가속할 때. 자, 그러면 아까 shift 사운드는?
어디 덤벼봐.
오! 약간 빙 하고 좀 전자음 같은 거 나왔는데, 기계음 같은 거? 자, 그 다음에 힐 한번 해볼까요?
이제 좀 개운하지?
이건 그대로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경류?
쓸어버렸지?
이것도 그대로네요. 그러니까 shift랑 평타 사운드만 바뀐 걸로. 자, 그러면은 헤일 한번 써보겠습니다.
Showtime!
Showtime으로 지금 대사가 바뀐 것 같죠?
Showtime!
개멋있네. 짤똑하네. 근데 비율이 영 안 좋긴 하네. <laughs> 킨, 디바. 오, 이거는 로봇이 멋있다. 야, 근데 이거 이거 좀 무서운데? 이거 머리 좀 무서운데? 송하나. <laughs> 왜 이렇게 얼굴이 표독스럽지? <laughs> 가면 모양 때문에 뭔가 안 어울리네. <laughs> 아니, 에코 시체라고? 헉. 진짜 에코 시체. <laughs> 아, 근데 멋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가면 씌워가지고 이쁜 얼굴 가려서 좀 그럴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냥 다 합했을 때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세상을 구할 시간이라고?
자, 그러면은 평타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평타 이거 원래 이래. 이거 그래, 이거 융합폭 다르네요. 원래 이거 약간 민트색인데 사운드는 안 바뀌었는데 이펙트가 다르네요. 노란색으로 바뀌었네요. 자, 그 다음에 근접 공격
까불지.
똑같고 매트릭스,
어림도 없지.
shift, 부스터 소리가 바뀌었네요. 야, 근데 점점 콜라보 스킨들이나 이벤트 스킨들에서 이렇게 사운드 변화가 나오면서 신화 스킨의 입지가 좀 위험해요. 신화가 약간 좀 붕 뜨는 느낌이긴 해, 스킨 입지로서. 마이크로 미사일. 뭔가 삐 소리 났는데? 뭔가 삐빅 하는데?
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소리 다르네.
부팅 중.
메카 소환 소리는 똑같고 자폭 소리는 좀 달라요. 자, 메르시는 좀 이따 볼게요. 자, 폭스.
근데 야 봐봐, 내가 이거 까봐야 된다니까? 라이프위버 이번에 왜 위버한테 갔냐 했는데, 아 물론 좀 여긴 꽉 끼긴 해요. 지퍼 위치도 불순하고 뭔 놈의 이 라텍스 장갑이 이렇게 <laughs> 웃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뒤에 이게 등이 고트예요. 그리고 이 여우 가면이 나는 늘 이쁘다고 느꼈어. 철권의 쿠니미치였나 가면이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거 소신발언할게요. 가면이 라이프위버의 그 느끼한 T존 있잖아요. 라이프위버의 그 느끼한 T존을 가려서 덜 느끼해 보여요. 약간 호불호 느낌이었던 느끼한 눈썹 라인이랑 그 T존이 가면에 가려지면서 이거는 오히려 약간 상상력을 좀 자극하는데?
당신의 진정한 모습으로 거듭나며 살아가세요.
잠깐만요. 평타 소리 벌써 다르죠? 오! 야! 장전 소리도 달라. 야, 위버 스킨 이게 고트네. 작정했네. 이거 진짜 신화무기급인데요 진짜? 아니 소리 너무 좋은데? 와 대박. 자, 그 다음에 힐 보겠습니다.
좀 어때요?
뭔가 윙 소리가 좀 더 나는 것 같긴 한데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위버를 잘 안해서. 야, 근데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라면은 이거 산들걸음 방금 쓸 때 소리 달랐어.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
요런 느낌. 나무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대사 다 바뀔 것 같은데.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아, 달라지는 거 없었고요. 나무도 똑같이. 힐 소리가 달라. 힐 소리가 다르네. 아 근데 이거는 평타 때문이라도 사야 돼. 위버 유저든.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평타가. 물론 위버가 평타 날릴 일이 많이 없긴 하지만. 우와, 우와, 아니 잠깐만, 진짜 진짜 이쁜데? 미쳤다. 내가 뭘 했어. 이게 등은 괜찮을 거라니까? 우와 우와. 약간의 좀 불쾌한 모먼트는 있어도 평타 소리랑 외관은 진짜 잘 나왔다. 드디어 왔다. <laughs> 이야, 도전적이네 메르시. 아 지퍼가 너무 불순해요 님들아. <laughs> 아니 여기 한 군데에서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자 여러분들, 자 채팅 자 부탁드립니다. 채팅 무조건 이모티콘만 쳐주세요 여러분들. 자 무기, 자 무기는 좀 되게 가시 같은 것도 있고 왕실 같은 게 있네요. 총은 핫뚜 핫뚜 장미가 있네요. 리본도 있고.
아이고. 아, 근데 이번에도 메이크업 바꿨거든요. 자꾸 메이크업해서 여러분들 좀 그렇겠지만 보시면 눈썹 붙였습니다. 립도 좀 색깔을 바뀌었죠. 이 기본 스킨 보시면은 이 립색이 거의 없는데 이거는 되게 정석적인 핑크 느낌이네요. 가볼까요? 자, 무기는 뭔가 좀 묵직하네요. 그리고 좌클릭 누를 때는 여기 힐 아이콘이 나오고 안에 장미가 돌아가요. 그 다음에 우클릭은 약간 전기 표시. 한번 꽂아볼게요. 꽂아주지. 자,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
우클릭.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소리가 바뀌진 않는 것 같은데요. 그쵸? 좌클릭 소리 안 바뀌고요. 잠깐만. 풀피 채워줄 때 소리가 좀 다르네.
어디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부르셨나요?
뭔가 수호천사 소리가 좀 더 커진 것 같은데? 야, 슈점할 때 채찍 소리 나. 실화야? <laughs> 살살하면 안 되고 풀 게이지를 하시면은 착 게이지 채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총소리. 소리 다르네.
이건
소리 특이하네. 그리고 발키리 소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 뭔가 쩌저적한 소리 났어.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
발키리라면? 찰싹?
제가 지원해드리죠.
찰싹?
슈점 말고 쉬프트 스페이스도 채찍 소리 나나요?
아, 그냥 수호천사? 오케이.
부르셨나요?
당신 천재야? <laughs> 이야. 자, 부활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부활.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오! 아니, 손에 불러.
저 불 붙었어요.
야, 멋있네. 잘 냈네. 이야, 진짜 도전적이다. <laughs> 자, 약간 음영 졌으니까. <laughs> 야, 근데 이거 진짜 지퍼 아래도 설마 통과하는 거 아니겠죠? 아니, 통과하는 거 같아. 아니 이거 와, 통과하네. 아니 옷이 뭐 이래요. <laughs> 아니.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나 너무 같아. <laughs> <laughs> 오늘부터 스타디움 한다. <laughs> 맞네. 블리자드의 큰 계획이었던 거죠. 스타디움 하라고 지금 이거 스킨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리니까. 아, 나 <laughs> 좀, 나 죄책감 느껴져요 지금 굉장히. <laughs> 이걸 괜히 리뷰했나 싶기도 하고. <laughs> 네, 자 이렇게 스킨 다 봤고요.
춤춰요, 카르멘.
우와! 잠깐만. <laughs>
춤춰요, 카르멘.
이야. <laughs> 이거 진짜 고증해줬네. 누가 아까 카페에서 고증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춤춰요, 카르멘.
유린해라!
유린해라요?
유린해라! 캡틴 키드!
<laughs> 아니 못생겼다 얘는 뭔가. <laughs> 귀엽네 디바. 자, 위버는?
그는 또 하나의 나다.
<laughs> 끼 부리는 거 보소? <laughs> 자, 승리 포즈. 우와. 와, 아니 이거 의상 통과하는 거였네. 아, 씨, 진짜. 프로필 카드 스컬 겐지 좋고, 오 멋있는 거 많이 나왔네 이번에 프로필 카드.
아름다운 장미에도 가시는 있어요.
네.
고에몬 쳐부숴라!
네.
조져버려!
<laughs> 조져버려요?
조져버려!
이거 맹꽁이님이 좋아하시겠는데? 자, 그러면은 스킨 구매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 오! 찰싹! <laughs> 자,
아.
확실히 속눈썹 연장 많이, 네. 이건가? 아, 근데 옷이,
일라 오랜만에 놀러와서요.
아, 하얀 편견님 만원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이런 모습 보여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2단계 12세 게임. <laughs> 야, 근데 메르시 너무 극과극 아니냐? 저번에 벚꽃은 진짜 엄청 이쁘게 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완전 퇴폐적으로 <laughs> 콜라보니까 이해는 한다만 점점 얘네가 이제 그 이용가를 무시하기 시작을 하네? 아, 확실히 얼굴 가리니까 조금 눈썹 가리니까 좀 괜찮네. 이건 참을 수 없어. 우. <laughs> 색깔 입혀볼까 한번? 우와! 오! <laughs> 와, 은하계 빠따. 황금 빠따. 좋은데. 위버는? 야, 이거 멋있다. 은하계 멋있네. 물론 은하계를 사는 사람이 있겠냐마는 기본도 멋있는데 은하계 멋있네요. 야, 우양은 이번에 그냥 무기 자체가 미쳤다. 무기 자체가 잘 나와가지고 그냥 뭘 껴도 멋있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스킨 알아봤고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Let's get it!